반갑습니다. 신입사원들의 학교 신사학 교장 윤상재입니다. 우리가 처음 입사했을 때 신입사원들이 많이 느끼는 어려움 중에 하나가 바로 보고서 쓰는 것입니다. 이 보고서 쓰는 부분, 많은 유튜브에서도 강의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강의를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 보고서 현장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보고서를 어떻게 쓰면 잘 쓰는 건지 또 어떻게 써야 하는 것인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 작성법을 설명하는 그 순서는 보고서 종류, 그 다음에 작성법, 그 다음에 작성 사례 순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를 왜 중요하고 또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하나의 사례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많이 꼭 알고들 계실 겁니다. 샌프란시스코의 어느 추운 겨울날 한 걸인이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장님입니다. 글귀를 쓰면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한 푼 주십시오 하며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 빼고는 거들떠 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저 옆에서 이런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한 신사분이 다가와서 글귀를 I am blind, 나는 장님입니다 대신에 Spring is coming soon, but I can't see it. 봄이 곧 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볼 수 없어요. 이렇게 글귀를 바꿔줬다고 합니다. 단순하게 바뀐 글귀 하나로 인해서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이 그 글귀를 보고 그 걸인한테 많은 동전을 던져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글귀 하나의 힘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여기 제가 말씀드린 그 이야기 중에서 무엇을 느꼈습니까? 바로 글귀 하나의 힘입니다. 왜 지나가는 사람들이 동전을 글귀 하나에 이렇게 많이 던졌을까요? 이 바뀐 글귀 하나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공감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 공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 단순히 장님입니다. 아, 나는 장님입니다 하는 것보다 곧 봄이 오는데 나는 그것을 볼 수도 없고 느낄 수도 없다는 그 글귀가 상대방으로 하여금 지나가는 행인으로 하여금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켜서 거린한테 도움을 줬다는 겁니다. 그만큼 공감이라는 게 중요한 겁니다. 보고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공감이란 말은 무엇일까요? 이 공감의 이 공자는 8, 8배의 위에 풀초가 있는 겁니다. 원래 8, 8배는 많이 나눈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풀, 그러니까 여러 가지 풀이라고 하면 단순히 풀이 아니고 여러 가지 농작물들을 서로 나눠 먹는다는 겁니다. 거기서 공감이 불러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자는 그런 뜻이 있고, 우리가 공감은 바로 어디서 나오느냐면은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나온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는 신발이 없다는 것을 한탄했는데 거리를 가다가 발이 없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럼 내 신발이 없다는 한탄이 얼마나 한심한 건지 느낄 수 있는 거고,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고 싶다 그랬을 때 그냥 보고 싶다 하는 것보다 왜 보고 싶은지, 얼마만큼 보고 싶은지 이런 글귀를 같이 전달함으로 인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공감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보고 싶다는 것보다 아, 얼마나 내가 많이 보고 싶었고 또 어떻게 보고 싶고 또 이렇게 하고 싶다는 그런 어떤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 감정을 그대로 느끼게 할 수 있는 걸 더 이야기했을 때 우리는 느끼는 그 공감의 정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감도 능력이라고 합니다. 보통 일반 기업에서는 예술 경영이다, 감성 경영이라고 해서 이 공감 능력을 중요시한다는 그 하나의 경영 이념으로도 하고 있는 회사도 있습니다. 그만큼 공감은 중요합니다. 많은 그 공감 능력은 선천적으로 그냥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노력하는 여하에 따라서 많이 키울 수도 있습니다. 보통 시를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또 미술 작품을 관람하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많은 공감 능력을 키울 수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고서에 어떻게 공감을 불러일으켜서 좋은 보고서를 만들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 종류에는 우리가 그 목적에 따라 많이 나눌 수도 있고, 이 보고서라는 것은 왜 중요하고 무엇 때문에 보고서를 써야 되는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로만 윗분들한테 보고를 할 수 있고 또 말로만 대면 보고를 하면서 말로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로 사는 것은 연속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 자체 지속성이 있다거나 하나의 자료로 보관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록을 통해서 성장의 자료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직 생활하는데 아주 필수적으로 우리는 보고서를 써야 되고 또 그 보고서를 문서로 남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일상적으로 출장을 가거나 회의를 하거나 아니면 상급자 지시 등으로 또 이 조직 생활에서 보고서를 많이 쓰게 되는데, 실제 이 보고서는 그 목적에 따라서 의사결정을 위한 보고서, 아니면 지식 축적을 위한 보고서, 정보 전달을 위한 보고서, 정보 전달하기 위한 보고서는 단순하게 해남이나 업무 연락 이런 것일 거고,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보고서가 가장 중요한데 여기에는 기획서와 품의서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회사에서 기안을 할 때, 기안을 한다고 하죠. 기안을 할 경우에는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그 양식에 따라서 품의를 올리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단순한 경우에는 대부분 보통 일반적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보고서가 거의 한 7, 80%는 단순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팀장이나 아니면 부장선에서 결론이 나는 거고요. 그렇지 않고 중요한 거는 회사 내부의 어떤 위임 전결 규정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최고 결정권자인 CEO까지 갑니다. 그리고 기획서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그 품의서보다도 길게 써야 되고 하나의 어떤 연구적인 데이터를 기반을 해서 써야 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그 기안문 쓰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우리가 여기에서 중요하게 다룰 부분은 기획서를 쓰는 것입니다. 보통 그 의사결정을 위한 보고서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현황 분석 보고서라든지 기획 보고서, 예를 들면 기획 보고서는 내년도에 사업 계획을 어떻게 할 건지, 또 새로운 정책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풀어나갈 건지, 이런 데 대한 그 상급자의 최종 결정을 받아서 우리가 추진하는 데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다 관련 부서와 또 협조를 구해야 될 경우도 있을 거고, 단순 그 의사결정하는 이제 기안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결정한다든지 외부에 출장을 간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간단하게 기안을 하면 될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이 보고서가 간단하든 중요하든 간에 하나의 공통된 것은 이 보고서에는 그 보고서를 왜 쓰는지 필요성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부 방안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뭐 예산이나 인력이나 기간은 어떻게 될 것인지, 보고서로 인해 가지고 업무 추진으로 인해 가지고 뭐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다 나타내 줘야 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아까 앞에서도 뭐 이야기했듯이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우리가 이해가 되어야 되고, 그 결정하는 시간이 절약되도록 해야 되고, 또 윗분들의 어떤 판단의 근거가 돼서 결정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의사결정권자, 그 상위 그 상사들로 하여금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똑같은 팩트를 가지고도 다르게 그 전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또 핵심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그 간결하게 보고서를 써야 되는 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보통 그 우리가 이 제목에 방향이나 이런 게 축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워드가 여기 제목에 들어가야 되는데, 대부분 제목을 그 중요시 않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제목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맨 먼저 추진 배경이나 목적, 왜 보고서를 쓰는지, 이래서 이 보고서를 씁니다. 이런 필요성이 있습니다 하는 부분들을 맨 처음에 나와줘야 되고요. 이 보고서를 쓰는데 현재 상황을 그 주변적으로 예를 들어서 문제점이나 우리 회사의 주변 환경이나 회사에 가지고 있는 상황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다, 이런 걸 수치화하고 데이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 현재의 어떤 상황이 어떤지를 그 말씀해 주셔야 되고, 그 현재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해결할 건지 그 솔루션을 가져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how, 그 실행 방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실행 방안에는 보통 어떤 방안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방안을 벤치마킹을 통해서 또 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런 방안이 예를 들어서 한 가지 방안이 아니다 그러면 제1안, 뭐 그리고 2안으로 해서 윗분들 하여금 결정하도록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제1안에는 어떤 부분이 장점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뭐 문제점이 좀 있다는 것도 반드시 나타내 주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기한문이나 보고서를 통해서 과연 어떤 효과가 회사에 있는 건지, 어떤 면으로서 또 회사의 뭐 비용 절감이라든지 또 매출 증대 이런 부분이 있는 것인지를 밝혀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어떻게 이 일을 추진해 나갈 건지, 그 추진 기간이 얼마나 되는데 그 하나의 어떤 액션 플랜, 로드맵을 제시해 줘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고서를 실제 사례를 보고 한번 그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그 정보 전달